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은 현재 국내 재계를 대표하는 인물이죠. 개인적으로 경영권 분쟁이나 자금 횡령으로 인한 구속 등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사업적으로는 크게 성공했습니다. 결정적이었던 게 하이닉스 인수인데요. 십여 년 전 남들 다 반대했던 하이닉스 인수를 밀어붙여서 그룹에서 가장 돈 잘 버는 회사로 성장시켰습니다. 올 상반기 에스케이하이닉스 재무제표인데요. 영업이익이 칠조 원에 달했습니다. 일 년이 아니라 반년 만에 거둔 이익입니다. 자동차 배터리 사업도 뒤늦게 시작을 해서 이 분야 세계 오 위까지 올라갔어요. 에스케이는 지난 사월 공정거래위원회가 발표한 국내 재계순위 당당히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현대차를 제치고 이 위 한 건 처음이죠. 일 등은 당연히 삼성이고요. 이 정도면 부친인 최종현 회장을 넘어섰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이 근데 여기에서 만족하느냐? 아닌 것 같아요. 새로운 비전을 밝혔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생뚱맞기도 합니다. 비전이 한국판 워렌 버핏이 되겠다는 거예요. 최태원 회장이 국내 재계 서열 이 위 그룹 총수인데 뭐가 아쉬워서 버핏 같은 지금껏 해보지도 않았던 가치 투자를 하겠다는 것인지 그 이유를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최태원 회장은 그룹의 지주사인 에스케이 주식회사, 줄여서 에스케이라고 할게요. 에스케이를 통해 그룹을 지배하고 있는데요. 작년 삼월에 갑자기 에스케이가 주가 이백만 원 시대를 열겠다고 밝힙니다. 당시 주가는 한 이십사만 원쯤 했습니다. 최태원 회장이 직접 밝힌 건 아니고요. 최태원 회장과 함께 에스케이 대표를 맡고 있는 장동현 부회장이 밝힙니다. 목표 주가를 누가 물어본 것도 아니고 그냥 스스로 밝혔어요. 대기업 상장사 대표가 자기들이 목표한 주가를 밝히는 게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 왜냐면 목표 주가대로 안 되면 망신이기도 하고 투자자들이 항의를 하거나 심지어 경영 책임을 물을 수도 있죠. 에스케이는 어땠냐면 이후에 욕을 꽤 먹었습니다. 일 년 반이 지난 현재 주가가 그때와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물론 주식시장도 안 좋았지만 그래도 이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가려면 지금쯤 최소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은 돼야 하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주주 입장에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에스케이도 나름 주가가 오른다는 근거가 있긴 합니다. 자기들이 전문 가치 투자자처럼 가능성이 큰 사업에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거두면 자연스럽게 주가가 오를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전문 가치 투자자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워렌 버핏. 세계 부자 순위는 오 위네요. 어쨌든 한국의 워렌 버핏이 되겠다고 한 거예요. 워렌 버핏이 운영하는 회사 이름이 버크셔 해서웨이죠. 코카콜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사업이 이해하기 그리 어렵지 않으면서 주가가 저평가된 종목에 투자해서 큰 수익을 냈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 현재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 주에 사십사만 달러 정도 합니다. 원화로 하면 대략 오억 칠천만 원쯤 되죠. 정말 비싼 주식이죠. 에스케이도 투자해서 수익 내고 주가도 높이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쯤에서 궁금한 게 생기죠. 반도체, 배터리, 통신, 정유 등등 에스케이는 사업이 엄청나게 많고 이 사업들 챙기기도 바쁠 텐데 최태원 회장은 왜 가치 투자까지 하겠다는 것이냐. 결론적으로 에스케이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최태원 회장에겐 그럴 만한 사정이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의 에스케이 지분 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높은가요? 낮은가요? 양호한 편이죠. 같은 지주회사 체제인 엘지의 구광모 회장은 지분이 십오 점 구 퍼센트예요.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지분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근데 최태원 회장 지분이 바뀔 수가 있어요. 앞에서 말한 하이닉스 때문인데요. 하이닉스는 에스케이의 손자회사예요. 엄마가 따로 있다는 얘기죠. 엄마는 에스케이스퀘어예요. 작년까지만 해도 에스케이텔레콤이었던. 이게 옛날에 하이닉스를 인수할 때 에스케이가 돈 많은 계열사를 찾다 보니까 텔레콤의 현금이 쌓여 있어서 지주회사가 직접 인수하지 않고 텔레콤이 인수해서 이런 구조가 된 겁니다. 근데 십여 년쯤 시간이 지나니까 이런 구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거든요. 하이닉스는 그룹의 주력 계열사인데 손자회사인 게 영 모양새도 안 좋고 손자회사로 있으니까 투자도 제대로 못해요. 왜? 법이 그래요, 법이. 공정거래법 제팔 조의 제사 항, 일반 지주회사의 손자회사는 국내 계열회사의 주식을 소유해서는 아니 된다. 이게 뭔 소리냐? 하이닉스 같은 손자회사는 다른 회사 인수하거나 그 밑에 계열사 세우거나 합작 투자 이런 거 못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단 예외는 있어요. 지분 백 퍼센트 가지면 돼요. 이 법이 왜 중요하냐면 하이닉스의 주력 제품이 메모리 반도체이죠. 이거 요즘 난리가 났죠. 반도체가 지금 석유보다 더 중요한 자원이고 미국, 중국 다 에스케이에 반도체 기술 달라 하고 있습니다. 공장 지어달라는 게 반도체 기술 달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하이닉스는 혼자 힘으로 기술 다 개발할 수 있습니까? 똘똘한 회사에 있으면 기술 사오기도 하고 인수도 하고 합작도 하고 이렇게 해도 경쟁해서 이길까 말까 하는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법이 그러니 그냥 오로지 스스로 연구실에 박혀서 기술 개발만 해야 하는 겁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참 안 맞는 말이죠. 참고로 애플 같은 회사는 작년까지 지난 육 년간 인수한 회사 숫자가 무려 백 개를 넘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는 하이닉스를 손자 회사에서 자회사로 한 단계 끌어올려서 이런 행위 제한 요건을 풀어내야 합니다. 이거 푸는 것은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하이닉스 지분을 가진 엄마 기업 에스케이스퀘어를 에스케이가 흡수 합병하면 됩니다. 증권가에서는 이 시나리오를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합치는 건 좋은데 합쳤을 때 최태원 회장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포인트죠. 지분이 지금보다 떨어져서 그룹을 장악하지 못하면 할 이유가 없죠. 사실 최태원 회장 마음 같아선 이왕이면 지분을 더 올리고 싶을 거예요. 그럼 지분을 더 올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본인이 지분 보유한 에스케이 주가가 확 올라서 합칠 때 합병 비율을 자기한테 유리하게 가져가는 거예요. 정리를 하면 에스케이 주가가 일단 오르고 적당히 올랐을 때 에스케이스퀘어 합치고 최태원 회장의 지분은 더 높아지고 하이닉스는 에스케이 자회사 되고, 이게 에스케이가 그리는 큰 그림 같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에스케이가 아까 주가 이백만 원 간다 했을 때 시기가 언제라고 했나요? 이천이십오 년이라 했죠. 이게 언제냐면 하이닉스가 십조 원의 인텔의 낸드 사업부 인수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닉스의 인텔 인수 시점에 맞춰서 합병을 할 건데 인텔 인수 먼저 끝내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가 에스케이스퀘어와 합치겠다, 이런 구상인 듯 합니다. 에스케이가 전문 가치 투자회사 되겠다고 하는 건 결국 회사 차원에서 주가를 관리하고 올리겠다, 이렇게 받아들여집니다. 한국에선 지주회사 디스카운트라는 게 있는데 지주회사 주가가 다른 회사 주식보다 훨씬 낮게 거래되는 것을 뜻합니다. 현재는 거의 반토막 수준이에요. 지주회사란 게 원래 자회사 관리하려고 편의상 만든 거잖아요. 자회사 지분만 잔뜩 들고 있는 껍데기 회사니까 투자자들이 가치를 높게 안 쳐줘요. 에스케이는 그래서 자기들을 지주회사라고 하지 않고 스스로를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투자회사라고 부릅니다. 근데 뭐 남들은 다 지주회사라고 하죠. 최태원 회장이 에스케이 주가에 목매는 또 다른 이유, 바로 이혼 소송입니다. 최태원 회장의 원래 부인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은 최태원 회장을 상대로 재산분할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노소영 관장이 이혼해주는 대가로 얼마를 달라고 했냐면요, 에스케이 주식 육백오십만 주를 요구했어요. 금액으로 하면 일조 육천억 원쯤 되죠. 노소영 관장이 노태우 전 대통령 딸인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죠? 최태원 회장이 아무리 부자여도 당장 일조 육천억 원은 없습니다. 소송에서 지면 주식을 팔거나 아니면 지분 떼어서 줘야 할 겁니다. 최태원 회장이 가진 재산은 사실상 에스케이 주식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노소영 관장에게 재산 떼어주고도 지분이 떨어지지 않으려면 결국 에스케이 주가가 올라야 되죠. 최태원 회장은 에스케이 주가의 이래저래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선 좋은가요? 좋죠. 쉽게 말해 최태원 회장과 한 배를 타는 겁니다. 에스케이 주식 공매도한 사람은 제외하고요. 그럼 에스케이가 가치 투자한다면서 지분 산 회사들 몇 개만 보시죠. 수소 생산기업 미국의 플러그 파워, 전기차 충전기 업체 시그넷 이브이, 미국 세포 유전자 치료 업체 씨비엠, 반도체 기술 업체 예스파워 테크닉스. 이 회사들 사업 내용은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가치 투자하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진짜 가치 투자하는 사람은 이런 회사 주식 잘 안 사죠. 바이오, 첨단 기술 이런 분야는 당장은 이익을 못 내고 미래에 엄청나게 벌 가능성이 큰 회사들인데 이런 불확실성에 베팅하는 건 전문 가치 투자 영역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는 가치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 투자를 하는 것이다. 하지만 가치 투자든 주가 투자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회사가 성장하고 일자리가 생기고 주가도 오르면 모두에게 좋은 것이죠. 이 투자 사업들이 잘 되면 주가가 이백만 원이 아니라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에스케이 앞으로 눈여겨보겠어.